법원 경매 배워봐요. 실전 경매 특별함이 있어요. 입법 준수 협회에서 만나요. 어서 빨리 결심했어 우리 함께. 나도 부자 될 거야. 대한공경매사협회.
그러면 앞에 보십시오. 대항력이라는 게 뭔지 아시죠? 아시겠죠? 자, 그러면 물권에, 자, 은행에서 근저당을 잡아요. 근저당 잡는데 서류도 이것 띄워라 저것 띄워라 귀찮게 하지. 무슨 갔더니 돈 좀 빌려 했더니 서류 쓰란 것도 엄청나게 많죠. 어. 한 뭉탱이 주잖아요. 여기 사인해라 저기 사인해라. 그 서류 다 보고 하셨어요? 대출 받으실 때 꼼꼼하게 살펴보셨나요? 거기 내용에 바로 당신이 돈 안 갚으면 경매 취소 바로 그 말이 돼 있는 거예요. 그렇게 했는데 은행은 힘들게 아주 아주 힘들게 그 서류를 해가지고 이렇게 보통 그 전날 다 해놓죠. 서류는. 그리고 다음날 근저당을 잡는다고 그래요. 그래서 등기소에 그 법무사를 써서 재빨리 아주 오전 중에 처리를 하는 거예요. 그렇게 어려운 과정을 거쳐서 걔들은 물권이라는 근저당이라는 강력한 권한을 갖는 거예요. 근데 아까 임대차에 전입신고 확정일자. 전입신고는 어떻게 한다? 신분증만 가지고 가면 된다. 어디에? 동사무소에. 확정일자는 임대차 계약서에 도장만 받으면 된다. 이러면 뭐하고 똑같은 효과다? 물권하고 그 강력한 놈들하고 같은 권한을 주는데, 자, 이걸 올바로 해야 되겠어요? 잘못해도 되겠어요? 대충 해도 되겠어요? 똑바로 해야 되겠죠? 네. 자, 그래서 뭐라고 써 있습니까? 올바른 전입신고 돼 있죠? 이것도 너무 간단해요. 너무. 왜? 아파트. 아파트는, 자, 첨단의 아파트. 얼른 아파트 하나만 대보세요. 부영 아파트. 그게 무슨 동이죠? 천, 에? 산월동. 자, 광산구 산월동 부영 아파트. 그 부영 아파트가 끝이에요? 뭐가 들어가죠? 몇 동? 몇 호? 이것까지 써라 이거예요. 이것까지 써라. 뭐 할 때?
전입신고 할 때. 아시겠죠? 자, 산월동에 다세대야, 다세대. 네. 빌라라고 하죠, 보통. 네. 여러분들 빌라. 다세대와 다가구의 차이가 뭐예요?
층수, 평수.
응? 다세대는
사 층 이하.
예, 사 층 이하 뭐 그런데 그런 건 뭐 알 필요 없고 사 층이든 말든. 집이
한 건물에
이렇게 한 건물에 자 이렇게 되면 백일 호, 백이 호, 백삼 호, 이백일 호, 이백이 호, 이백삼 호 돼 있죠? 그러겠죠? 사 층까지. 예. 얘 하나가 뭐라고?
한 세대.
세대라고. 하나의 세대. 그러니까 동사무소에 신고할 때 산월동 뭐 첨단 빌라라고 칩시다. 산월동 첨단 빌라 삼백일 호까지 써야 인정이 돼요. 자, 다가구는 다가구 똑같이 생겼죠? 빌라하고. 다가구든 뭐든 보면 뭐 그 문 앞에 보면 첨단 빌라, 첨단 이 빌라, 이게 다가구인지 다, 다세대인지 구분이 돼요, 안 돼요? 일반 육안으로 안 되죠. 근데 자기 집이 다가구라면 산월동 뭐 백 번지, 번지수만 돼요. 번지수만. 번지수까지만 쓰면 돼요. 단독주택. 단독주택 집 세대 몇 개예요? 이 층이야. 일 층에 주인이 살고 이 층에 세대가 살아. 그래도 어디까지 쓴다?
집.
백 번지까지. 백 번지 이 층 안 써도 된다. 단독, 이게 단독주택이고 다가구는 저 다세대처럼 똑같아 보이지만 음, 건축물 대장이나 등기부에 다 가구라고 나와 있어. 그런 데는 오직 번지수까지만 기입을 하면 돼요. 근데 내가 제가 자 계약서에 주인하고 계약할 때 다세대야. 여기가, 여기가 이렇게 주차장이에요. 근데 이 집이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그 경사진대에 있어. 경사진대. 그래서 밖에서 이렇게 보면, 옆에서 이렇게 보면 여기가 안 보여. 이쪽에서 보면 보여. 어. 여기가 그러면 일 층이에요, 이 층이에요?
일 층.
일 층이에요. 참 지하예요.
일 층.
어. 일 층일 수도 있고 지하일 수도 있겠죠.
네.
그거를 정확히 알 수 있는 데가 어디죠? 건축물 대장 아니면 등기부. 여기 문 앞에 예를 들어 백일 호라고 써 있어.
근데 등기부를 띄워봤더니, 건축물 대장을 봤더니 여기가 백일 호가 아니고 뭐 지하 비 일 호라, 지하 비 일 호라고 돼 있어. 일공일 호. 그럼 뭐라고 계약, 계약서에 백일 호라고 그냥 계약을 했어요. 집주인하고. 어. 근데 내가 전입신고할 때 백일 호라고 해야 되겠어요? 밑에 것처럼 해야겠어요? 이것처럼 해야 된다. 이 정도는 확인을 해라. 당신이. 이것만 하면 그 물건하고 똑같은 효력을 줄 거니까 대신 어떻게 해라? 똑바로 해라. 올바르게. 아시겠죠? 아파트나 다세대는 집합건물로 하죠. 아파트는 집합건물, 다세대는 그냥 다세대라고 하죠. 생긴 거는 이렇게 생기고 다가구하고 비슷하게 생겼지만 그게 다세대라는 걸 알 수 있는 방법은 뭐다? 세대별로, 세대별로 호수가 나와 있다. 그리고 저런 경우는 어떻게 되죠? 수도가 따로 나오죠. 수도세가 따로 나와. 전기세도 따로 나와. 도시가스도 따로 나와. 다가구는 어떻게 해요? 도시가스, 전기는 보통 따로 다 가죠. 근데 뭐가? 수도세는 그냥 거의 하나로 가죠. 판별을 이렇게도 할 수 있고 저렇게도 할 수 있어요.
원룸 이런 게 다 하는 거야.
그렇죠. 원룸이라고 해서 다가구라고 판정을 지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왜? 어디를 보라? 음, 그 대장을 봐라. 대장에 뭐라고 되어 있는가? 등기부에 어떻게 되어 있는가? 꼭 확인을 하셔야 돼요. 주변에 누구 조카든 어? 뭐 아들이든 누가 뭘 어딜 간다. 그 꼭 확인을 하세요. 보시고 거기에 근저당이 얼마가 잡혔는지. 자, 그러면 자, 퀴즈. 아까 그 표를 보세요. 표. 이건 사실 그 실제 예입니다. 제 친구의 예인데, 제 친구가 여기 첨단이네. 첨단 저 끝머리 저기 있죠. 그 안암 저기 넘어서 저기 저 어디야? 영락공원 가는 길, 오일팔 가는 길. 그 끝머리에 그 뭐죠? 전원주택을 하나 전세 살았었어요. 전세 살려고 했어요. 그냥 단층인데 좀 멋있게 생겼어요. 근데 그 집이 삼억인가 돼, 삼억인가.
그 시세가 삼억이나 되는데 전세를 이 아줌마가 일억 오천을 달라고 했어요. 일억 오천. 그럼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자, 이 집에 계약을 보니까 집이 너무 이뻐. 내가 평소에 꿈꾸던 집이야. 전세로 살고 싶었어. 일 번 바로 계약한다. 이 번 등기부를 띄워본다.
이걸 뛰어봐야
등기부를 왜 띄워보죠?
예.
왜? 이 집에 무엇이?
근저당이 저당이
어, 빚이 얼마 있는가 알아야죠. 이 친구, 우리 내 친구가 전대 법대를 나온 친구예요. 빚이 사억 얼마가 돼 있었어요. 이 집이. 저것도 능력이죠. 능력이야, 집주인의. 이걸 보고 아주머니한테 이야기했어. 아줌마, 사억 얼마가 돼갖고 당신 잘못하면 경매당하면 내 돈 어떻게 하려고요? 어? 전세권을 설정해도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왜? 순위가 밑에 있죠?
수선이라.
안 되겠죠? 그래서 내 친구가 머리를 썼어. 광주는 얼마? 육천에 이천. 그래서 이천만 원짜리로 두 개를 했어, 두 개. 하나는 지 와이프, 하나는 지 조카. 그럼 얼마야, 금액이? 사천에 계약을 하려면 내가 들어가고, 안 하면 안 하다야. 전세 계약을. 얼마에서 얼마로 까졌어요? 얼마가 까졌어요? 일억 천이 까져버렸죠. 근데 이 집주인이 얼마나 다급했나? 오케이 하고 이걸 계약을 했어요. 결국 경매에 넘어갔어요. 어. 근데 가액이 이러다 보니까 이 친구는 이 돈을 다 받고 나왔어요. 한 일 년 살다가. 일 년 좀 넘었나? 임대차 그 법에 대한 기본 상식이 있으니까 이렇게 됩니다. 그렇겠죠? 여러분들이 배우시면 이 기본 상식을 꼭 갖고 가세요. 그래서 주변인들한테 이야기해줘도 좋겠죠? 어, 너 어디서 그렇게 배웠니? <laughs> 라고 물으면 대답해 줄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어. 뭐 이야기하다 이거 왔지? 자, 그래서 올바르게 대신 똑바로 써야겠죠. 똑바로. 물권하고 똑같은 효력을 주니까 쓰되 집합건물이나 아파트나 다세대는 뭐 뭐? 동하고 호수까지 정확히 적어라. 여기 아, 저 집주인하고 계약할 때 백일 호라고 했는데요. 그래서 제가 백, 문패에 백일 호라고 써있는데요. 이런 경우도 있어요. 백일 호, 이백일 호, 삼백일 호, 오백일 호. 왜? 우리나라 사람 뭐 싫어해요? 사자 싫어하죠?
예.
그 어떤 집 가보면 사백일 호여야 되는데 사백일 호 없는 데 있죠? 어. 근데 등기부에는 이게 사백일 호로 돼 있다.
어. 그래서 경매를 하려는 내가, 경매를 하려는 얘가 이 뭘 띄워보라 했죠? 동사무소 가서 세대원 열람. 세대원 열람이 뭐예요? 이 집에 누가 세대로 사는가? 등기부에는 어떻게 돼 있다고요? 사백일 호니까 사백일 호 띄우는 게 없어. 왜? 이 사람이 신고를 뭘로 했어? 오백일 호. 잘못된 신고죠. 어, 이 사람은 결국 돈을 날린다. 일 번 날린다. 이 번 안 날린다. 날린다. 왜? 올바르게 안 했으니까. 그죠? 어. 자, 밥상을 차려줬어요. 숟가락과 젓가락은 누가 들어야 돼요? 먹는 사람이 들어야 할 거 아니에요. 너희들한테 강력한 걸 줄 테니까. 자, 주택임대차 보호법. 세대 그 임차인들 못 사는 여러분들한테 그 기본적인 거 아주 강력하게 줄 테니까 너희들 돈 안 뛰게 해줄 테니까 숟가락하고 젓가락은 들어라 당신이. 그래서 먹어라. 그 이야기죠. 이해 쉽죠?
예.
근데 다가구에 만약에 공공조를 쓰면 그건 안 돼요?
다가구에는 다다, 다가구나 단독은요
상관이 없다고.
이 층이라고 써든 안 써든 상관없어요. 호수가 이백일 호야. 이백일 호라고 써도 상관없어요. 대신 뭘 써라? 번지를 꼭 써라. 산월동 이백일 호 이렇게 쓴 사람 없잖아요. 산월동 백 번지 무슨 빌라 매도 이렇게 쓰잖아요. 그죠? 호수 쓰는 건 상관없습니다. 번지만 정확히 기재되어 있으면. 아시겠죠?
예.
꼭 이거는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쉽죠?
예.
나는 어렵다. 아직도 당신의 이야기가 뭔 이야기인지 모르고서 방채 하시는 분. 자, 그래서 그 밑에 보시면 확정일자 있죠?
네.
확정일자는 어디다 한다?
계약서.
확정일자는 계약서에 도장을 찍는데 그게 고문인이죠? 이게 돌리는 거. 날짜만 이천십삼 년, 십사 년, 연, 월, 일로 돼 있죠.
예.
근데 동사무소 가서 이 도장을 찍었더니 동사무소 직원이 대장이 없어. 그래서 찍고 그냥 줘버려. 오는 사람마다. 그러면 나중에 경매 나왔을 때 이 사람이 위조를 할 수 있어요, 없어요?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겠죠? 그 도장 얼마나 파? 뭐 삼, 사천 원이면 파잖아요.
예.
아무것도 아니죠. 그래서 위조 방지로 동사무소에는 뭐가 있다? 확정일자인 대장이 있어요. 대장. 도장만 찍어준 게 아니고 어디 주소에 어디에다 며칠날 확정일자를 찍어줬다. 자, 여기서 문제. 이천십사 년 삼월 일일 날 내가 다가구 무슨 무슨 빌라, 자, 첨단동이 있나요? 첨단동. 첨단동 백 번지 첨단빌라 삼백일 호에 내가 들어갔어요. 이때 전입신고를 했어. 뭘 갖고 와서?
신분증.
뭐?
신분증.
신분증을 갖고 와서 했는데, 아, 남부대에서 김재희라는 사람이 강의를 보니까 아, 확정일자도 받으라 했어. 그래서 저기 전입일자만 하지 말고요, 확정일자도 해주세요. 그때 동사무소 직원이 나를 이렇게 보더니 동사무소 직원이 저녁에 일기를 쓰는 거야. 오늘 이상한 사람을 봤다. 확정일자를 찍어주는데 계약서도 안 들고 신분증만 주는 사람이 있었다. 어. 그럴 수 있겠죠.
예.
그래서 계약서를 안 받아가지고 확정일자를 못 받았어. 그래서 내가 다음날 가려고 했는데 뭔 일이 바빴어요. 그러다가 삼월 칠일쯤에 계약서를 하나 텔레트를 들고 도장을 찍어주라 했어요. 그러면 그랬더니 이 동사무소 직원이 이천십사 년 삼월 칠일 돼갖고 도장을 꽝 찍어준 거예요. 그래서 아 저기요, 제가요 전입을요 삼월 일일 날 했거든요. 그래서 확정일자도 삼월 칠일이 아니고 삼월 일일 날 찍어주셔야 돼요. 그랬더니 동사무소 직원이 뭐라고 할까요? 찍어줄까요?
아니요.
왜 안 찍어줘요?
소급이 안 돼.
소급이 안 돼? 뭔 소급이요? 소급이 아니고 확정일자란 건 뭐냐면 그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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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전으로 인정을 안 해줘요. 방금 말씀하신 소급이 안 되는 거예요. 절대. 그래서 도장은 어떻게? 삼월 칠일로 찍어주는 거예요. 그날 그날. 올바른 전입신고 확정일자 받으라겠죠. 어. 근데 규칙대로 받아라. 확정일자 다음날 갔는데 어제 걸로 찍어주라면 안 됩니다. 아, 이거는 뭐라? 무시감도다. 그죠? 자, 근데 뭔 문제 내려봤죠? 그래서 여기 갔는데 아, 기억이 안 나죠. 자, 확정일자는 어떻게 그날그날이죠? 아시죠?
자, 밑에 별표 배당 시 중요한 역할을 하는 날짜로서 마치 뭐과 같이? 네, 밑줄 강력하게 쓰셔야겠죠. 밑줄 물권과 같이 뭐에 의해서? 순서, 순서 앞에다 이렇게 해야겠죠. 이 순서가 무슨 순서예요? 날짜 순서겠죠? 어. 날짜가 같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음. 아, 이건 접수번호 높다. 같이 해준다. 우선 변제의 효력이 있다. 이 말이죠. 밑에 자, 전입신고는 건물의 일층 빨간색으로 됐죠. 빨간색으로 되는 게 뭐죠? 무슨 뜻이겠죠? 중요하다는 소리겠죠? 자, 전입신고는 일 층, 확정일자는
이 층.
이 층이라고 되어 있죠. 자, 건물이 있어요. 이 층 건물인데 일 층이 없으면 이 층이 지어져요?
이 층이 없죠. 아니요.
안 지어지죠. 어. 전입일자가 없으면 확정일자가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어. 자, 이천십사 년 삼월 일일 날 내가 전입일자도 안 했는데 계약서만 가지고 텔레테 들고 동사무소 가서 저 확정일자 찍어주세요 하면 이 친구가 찍어줄까요?
찍어줄 수 있죠.
찍어줄까요? 일 번 찍어준다, 이 번 안 찍어준다.
찍어준다.
왜?
전입신고 안
계약서니까.
네?
찍어는 주죠.
헷갈리죠?
찍어는 줘요.
찍어는 줍니다. 왜? 동사무소 직원이 나를 어떻게 알고 이 사람이 전입신고를 당연히 했겠지라고 생각할까요, 말할까요? 당연히 했을 거라고 생각해요. 전입신고는. 왜? 기본이니까. 근데 그렇게 해서 다음날 이천십사 년 사월 일일 날 전입신고를 했어. 한 달 뒤에. 근데 이 집이 딱 경매 넘어갔네. 근데 근저당이 이천십사 년 삼월 십오일이야. 선순위, 후순위?
무슨이에요?
후순위. 왜?
전입신고.
선순위, 후순위는 뭘로 따진다?
전입.
뭘로?
전입.
어, 전입신고 날짜로. 이 확정일자는 의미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의미가 없어져.